얘들아, 있잖아요. 토익은 회사 영어라서 사무기기랑 사무용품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사무용품이 맨날 없어. 다 떨어져. 종이 맨날 없어요. 잉크 맨날 없어. 그리고 사무기기 작동한 적이 없어. 맨날 고장나요. 컴퓨터, 복사기 맨날 고장나. 오케이. 자, 그 레파토리를 한번 적어볼게요. 읽어보세요. 두 번째는 사무기기, 사무용품 관련 내용. 읽어보세요. 사무기기, 복사기, 스캐너 등의 주문 or 설치. 없어요. 맨날 없기 때문에 주문하고 설치해요. 두 번째, 맨날 고장나요. 고장 or 수리 요청. 토익에 나오는 기계는 작동 제대로 한 적 없어. 고장 나서 맨날 수리 요청해요. 됐죠? 그리고 읽어보세요. 부족한 사무용품, 잉크랑 종이에 구매 or 주문 관련 대화. 맨날 없어요. 맨날 없어. 됐죠? 자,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기계는 맨날 고장 나고 맨날 비품은 없다. 그래서 잘 나오는 어휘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갑니다. Office resource 하면 사무기기, 다른 말로 office equipment. 그리고 overhead projector 하면 프로젝터를 앞에 overhead를 붙여요. 머리 위에 붙여 있으니까. 그 다음요. Copy machine 복사기, 그리고 fax machine 팩스기, 랩탑 노트북, component 이거 알아두세요. component 부품, 다른 말로 part. 이거 part가 안 들려. part 안 하고 par 하니까. 그리고요. office supply 사무용품, 그리고 stationery 문구류, 문구류. 또요. breakdown 맨날 고장나요. 다른 말로 malfunction, wouldn't work, out of order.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돼요. 그 다음요. technical problem 기술적인 문제. 그리고 fix 수리하다, repair. 근데 알아두실 게 있어요. 토익에서 뭔가 고장 나잖아요. 그러면 고치는 담당 부서가 있어요. maintenance. 조금 이따가 적을게. 조금 이따가. 계속요. technician 수리공. 다른 말로 repairman, someone to fix. 그리고 someone from main 아, 나오네. maintenance department. 여러분 알아두세요. maintenance department는 뭐 하는 부서? 고장난 걸 고치는 부서. 이거 알아야 답을 풀게 나와. 요거 알아야 답을 찍어요. 계속요. Place an order 주문하다, refund 환불하다, refund 반품하다, exchange 교환하다, replacement 교체, 대체품, 그리고 installation 설치, 다른 말로 setting up, set up이 뭐다? 설치하다. 그리고 out of A 하면 A가 다 떨어진, 맨날 다 떨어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사실은 근데 이 단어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당연히.